와, 근데 이렇게 비거리 이렇게 정확하게 계속 나와주는 거 싫어해요? 대부분 여성 골프채는 오차범위가 좀 사실 크단 말이에요. 단조 아이언인데 쉽고 정확하다? 이거는 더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골프모먼트 구독자 여러분. 네, 이승희 프로입니다. 요즘 매장에 여성 골퍼분들이 조금 예전보다는 많이 안 보이시는 것 같아서 제가 내심 걱정도 많이 되고 다들 어디 가셨나 엄청 궁금한데요. 저도 이번 여름에는 유튜브를 조금 쉬고 재정비하는 시간도 갖고 바쁘게 지냈는데요. 이제부터 또 제 본분의 역할을 다 해야겠죠. 사실 피알지알은 우리나라 여성 골퍼분들이 정말 사랑하는 브랜드라고 생각해요. 한 이, 삼 년 전에 제가 제 채널에서도 슈퍼에그 시리즈를 소개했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의 문의 전화가 오셨었고, 그래서 와, 우리나라 여성 골퍼분들은 거리에 골프채에 욕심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좋은 소개였고 또 많은 분들이 좋은 제품을 정말 저렴하게 사가셨던 기억이 나는데요. 근데 여태까지 제가 추천드렸던 분들은 볼이 안 뜨고 아이언이 진짜 어려우신 분들에게 많이 추천드렸었는데요. 이제부터 새로 나온 뉴 포지드 슈퍼에그 아이언은 아이언을 더 잘 치고 싶으신 분들에게 아마 추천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포지드의 정확도가 여성분들에게 얼마나 도움이 될지, 어떤 부분이 많이 달라졌는지 저희 팀장님 모시고 한번 정확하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조 슈퍼에그 그 남자채 소개할 때 인사드렸지만 또 여성 팬이 많으시니까 한번 <laughs> 인사 한번 하시고 편집해주세요.
역시 사람은 잘생기고 봐야 돼. 웃자고 한 말이에요, 진짜 웃자고 한 말이에요.
아, 아무도 안 웃고 계실 거니까 인사하세요 그냥.
웃었어요, 분명히. <laughs> 반갑습니다. 저는 골마켓 구리 남양주점 한 팀장이라고 합니다.
네. 여성분들이 원하는 채는 뭘 것 같아요?
진짜 여자분들 많이 상담 진짜 많이 하거든요. 어떤 아이언으로 바꾸시고 싶으세요? 여쭤보면 딴 거 필요 없어요. 비거리.
근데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성 아이언을 찾는데 또 단조는 찾으세요.
예전엔 그런 거 없었거든요. 요즘 저희 상담해보면 한 일, 이 년 된 것 같아요. 단조 아이언을 찾으신 여성분들이 되게 많이 들은 것 같아요.
근데 단조채는 딱 드렸을 때 아, 못 치겠어요 라고 하시는 부분이 제가 봤을 때는 남성분들과 같은 로프트를 하기 때문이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가 아는 B사나 M사에서도 여성 단조 아이언은 나와요. 근데 남자분들과 헤드를 똑같이 쉐어하기 때문에 삼십 도인 여성 아이언을 치니까 다른 편한 아이언을 쳤을 때보다 거리가 안 나가요.
어떻게 보면 중급이에요, 여자채에서는 자체가.
근데 저는 이번에 새로 나온 단조 슈퍼에그 여성 아이언은 칠 번이 이십칠 도예요.
예.
실수가 나왔을 때도 거리적인 리커버리가 충분히 된다는 뜻이고요. 샤프트 무게가 사십일 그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가벼워서 볼이 날리지도 않을 거라는 얘기죠. 여성분들도 분명히 알고 있을 거예요. 단조라는 아이언이 다른 주조나 중공구조에 비해서 훨씬 더 손맛이 좋고 정확할 거라는 거. 하지만 단조 아이언을 선택할 때는 정말 샷이 따박따박 일정해야지만 인정받을 수 있었거든요. 전작과 비교를 해보자면 굉장히 넓고 노멀해요. 그래서 전 모델의 슈퍼에그를 우리가 추천했을 때는
아예 죽어도 거리 안 난다 하시는 분들.
그래서 유틸리티를 너무 잘 쳐서 난 아이언이 다 유틸리티처럼 생겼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신 분들, 그럼 저희는 그냥 이렇게 드렸어요.
<laughs> 네.
근데 어 이제는 아이언은 잘 치는데 더 욕심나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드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샤프트 디자인 보셨어요? 글씨체? 저는 이 글씨체가 너무 이쁘거든요, 사실. 되게 로고 사이버틱하기도 하면서 되게 세련됐어요, 전 느낌상. 사실 젊은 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아까 촬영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길이를 좀 비교해봤더니 확실히 조금 짧아요.
왜냐면 단조로 가면서 제가 봤을 때는 헤드가 좀 무거워졌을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러면서 밸런스 때문에 한 영 점 이오 정도 줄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기는 편한데 오히려 정확도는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지 않을까 싶고요.
예.
이 채 같은 경우는 그냥 말하면 입 아파요. 저희가 빨리 시타해보면서 또 타감은 어떤지 또 어떤 느낌인지 실수가 나왔어도 거리 편차가 많지 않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샤프트가 말랑말랑해서 좋네요.
근데 잘 맞을 것 같아요, 느낌이. 오호, topping.
아니 <laughs>
<laughs> 근데 topping 났는데도 잘 가네요.
제가 요즘 topping 나는 병이 걸려가지고요.
<laughs> 오호, good shot.
아, 이게 정상이다, 그죠?
이거 진짜 누구한테 팔지가 바로 보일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게 느낌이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채가 알아서 떨어져요. 제가 여성채 리뷰할 때는요, 채가 계속 안 떨어져요. 너무 가벼워서. 거기다 이제 주조고 그러다 보니까 채가 안 떨어지는데 얘는 그냥 퉁퉁 떨어뜨렸는데 지금 백오십이 나왔어요.
스트롱 로프트임에도 불구하고 탄도도 잘 나오고.
그건 제가 잘 쳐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쳐볼게요.
화이팅!
아, 이게 짧으니까 계속 topping이 난다. 여러분, 제가 topping을 치려고 치는 게 아니라 이게 키가 큰데 채가 짧으면 당연히 topping이 조금 나니까 이해해 주시고. 와, 근데 이렇게 비거리 이렇게 정확하게 계속 나와주는 거 실화예요?
진짜 일정이에요. 캐리도 계속 백삼십오, 백삼십육, 백삼십오, 백삼십육.
프로도 매번 똑같이 잘 칠 수 없어요. 잘 맞든 안 맞든 내가 예상한 거리 계속 똑같이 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예전 버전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와, 이게 타감이 <laughs> 지금 소리 들리셨죠?
오호.
이게 지금 약간 계란 깨지는 소리가 났거든요? 헤드 무게는 이 그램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떨어지는 손맛이 이게 단조라서 그런지 와, 소리! 아니 이렇게 <laughs> 백육십을 칠 수 있으면 제가 왜 제 채를.
다시.
와, 이거 진짜 좋았다.
아까 거보다 이 샷이 더 좋았어요.
근데 대부분 여성 골프채는 오차범위가 좀 사실 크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단조 아이언인데 쉽고 정확하다? 이거는 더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뭔가 헤드가 끌고 내려와서요, 이게 임팩에서 공이 이렇게 맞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붙어서 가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단조의 느낌인가?
엔드 forging의 느낌이죠.
여태까지 단조 아이언을 추천드리기에 걱정이 됐었던 분들에게 저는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prgr 코리아가 제일 잘한 건 남자분들 헤드와 여자분들 헤드가 모두 블랙 크롬 도금이 들어갔다는 게, 왜 남자채들은 다 멋있게 나오고 여자채들은 막 핑크색이 아기자기하게 나오고 막 소개팅을 했는데 나온 분이 내가 원하는 모든 니즈를 맞춰주는 느낌?
되게 표현력이 우수하시네요.
아무래도 여성분들은 이 F 감성을 많이 이렇게 공감해야 되거든요.
네. <laughs> 아, 근데 진짜 이거는 그 여자채 특유의 그 알록달록하고 그런 맛이 없어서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까이 제가 보여드리면은 진짜 잘 치는 싱글 여성 골퍼분들 백에는 무조건 들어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사실 좋은 채는 진짜 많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목말라 하는 게 뭔지를 정확하게 찝어주는 게 저희의 모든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제가 촬영했던 여성 슈퍼에그 아이언도 확실하게 그 니즈를 채워주는 느낌이었고 정말 좋아서 정말 추천을 드리고 싶다. 디스할 게 하나 있냐고 물어보신다면 현재는 없습니다. 잘 치고 있었지만 더 잘 치고 싶었던 여성분들이 일반적으로 단조라는 그런 수식어에 너무 겁먹고 힘들어하고 있는 부분을 완전 편하게 싹 바꿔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말씀 하시죠. <laughs>
진짜 이거는 진짜 많이 추천할 것 같아요. 디자인 일정한, 거리 안 빠지는데 일정하게 나와요. 잘 맞든 안 맞든.
자, 오늘 이렇게 prgr 코리아 유튜브 채널에 이렇게 처음으로 출연하게 돼서 또 이런 좋은 채를 소개를 할 수 있는 또 이런 시간이 만들어져서 너무 좋았고요. 가을 시즌이에요. 정말 골프 많이 치셨으면 좋겠고 우리나라 여성 골퍼분들이 더 열심히 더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